위아래 두 곳에 피벗 힌지를 교체해서 문을 잘 열리고 닫히게 만들었습니다. 페인트는 진 그레이색을 이용해서 도색했습니다. 호스판도 주문 제작해서 교체했습니다. 콘크리트가 탈락되어서 제거하지 않고 페인트 도색을 했습니다. 밑에 걸레받이도 새로운 제품으로 교체했습니다. 도어는 전부 우딘 도어로 교체했습니다. 밑에 문턱은 다 제거를 하고 미장 작업을 해서 평평하게 만들었습니다. 싱크대 타일이 주황색이었는데 타일용 페인트를 이용해서 도색을 했습니다. 페인트를 칠하면서 제거한 실리콘은 새로 도포를 해드렸습니다. 베란다 샤시만 알루미늄 샤시로 되어 있어서 베란다만 교체했습니다. 방 천장 몰딩과 현관문 페인트를 하면서 베란다 페인트도 같이 도색했습니다. 곰팡이 결로 방지 페인트를 사용했습니다. 바닥 타일은 시공하지 않았고 청소를 하니 깨끗하네요. 거실은 화이트로 도배를 했고 방은 그레이색으로 도배를 했습니다. 스위치와 도배 장판을 교체했습니다. 작은 방도 마찬가지로 샤시와 엘이디 등 그대로 유지하고 도배 장판을 교체했습니다. 현관 타일도 상태가 양호해서 그대로 유지를 했고 현관장도 깨끗하게 살렸습니다. 천장을 교체했고 타일은 그대로 유지, 샤워기와 코너 선반 교체, 거울과 욕실장 교체, 젠다이 선반을 추가로 설치, 총 인테리어 비용은 육백만 원 정도 들었습니다.